아,
맥스바니 세 분이 함께 해주셨어요. 자, 우리 진영 씨부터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네, 배진영입니다.
지성 씨,
네, 안녕하세요. 윤성입니다.
우리 재환 씨,
네, 아, 안녕하세요, 매니 여러분. 아, 네, 반갑습니다.
그야말로 깜짝 게스트예요.
네.
깜짝 놀라죠, 여러분? 와.
아니, 안 바쁘세요? 아니, 되게
아니, 세 분 다 굉장히 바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네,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섭외도 힘드셨을 텐데.
원래 진짜, 예. 지훈 씨도 깜짝 놀란 것 같은데, 우정과 의리로 똘똘 뭉친, 예.
네.
다른 분들도 아마 다 오시고 싶으셨을 텐데, 지금 이제 스케줄상 함께하지 못하셨는데, 지금 꽃다발을, 이거 밝혀볼게요. 누가 사온 겁니까? 아,
음, 대박.
배진영! 아, 지금 우리, 예, 지성 씨랑 재환 씨가 박수를 치고 있는데, 설마 이분들이 그냥 오셨겠습니까?
대박.
자, 이제 꺼내시죠.
아니, 아니, 잠시만요.
예?
자, 하트 꺼내죠?
설마 하트는 아니겠죠? 설마.
와, 감사합니다.
자, 이거면 됐죠. 예. 두 분. 아, 세 분이 근데 의상을 맞추고 오신 건가요, 일부러? 미리 전화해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전혀 맞춘 게 없는데 너무 비슷하네요.
저희 맞춘 게 아닌데 이렇게 입고 왔네요, 또.
지금 너무 놀라운 게 지훈 씨도 조금 전까지 총천연색의 의상을 입다가 지금 블랙으로 입으셨는데 세 분이 다 블랙으로 입고 오셨어요. 이게 바로 그 통한다는 텔레파시입니까?
저희는 하나기 때문에.
뭐라고요?
네?
뭐라고요?
아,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은 영원히 하나다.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아, 대단합니다, 진짜. 자, 일단 지금 세 분이 오셨으니까 제가 짧게 짧게 일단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거를 한 분씩, 한 분에게 하나씩 여쭤볼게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배진영 씨.
네.
진영 씨. 지훈 씨를 보면 이렇게 만지고 때리기도 하시고 그러시던데, 예, 우리 진영 씨에게 지훈 씨는 이런 얘기 좀 그렇지만 하찮은 형입니까?
어, 하찮은 형이라고 하기보다는 어, 되게 친구 같은 형인 것 같아요.
그만큼 편하고, 예, 권위의식 없고.
네, 편하고 장, 네, 장난도 되게 잘 받아주고 되게 귀여운 형이죠.
그렇다면 지훈 씨에게 들어볼게요. 지훈 씨 정말 속으로 울컥했던 적 없습니까?
없어요. 네. 진영이가 네, 장난칠 때는 되게 그 딱 선을 알아요, 되게. 네. 그래서 네, 그 선을 너무 잘 지켜서 저도 네, 거기까지. 네.
아, 지금도 딱 선까지만.
네, 선까지만 네, 하더라고요.
아, 완벽하게 선을 하네요.
네.
선까지가 어느 정도입니까, 진영 씨? 요까지. 아, 여기까지가 선이다.
어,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정확하게.
네, 네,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예, 오늘 좋은 날입니다. 자, 자, 의리와 우정으로 똘똘 뭉친 만큼 이분들 지금 그냥 보내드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함께 하면서 지금 뭐 급히 가셔야 될 분 없죠?
네네, 네.
네, 네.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메이 에디션 박지훈 극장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훈 씨, 첫 번째 작품 제목을 발표해 주시죠.
네. 네, 첫 번째 상영작 제목은요. 박지훈, 그것이 알고 싶다.
박지훈 그것이 알고 싶다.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어, 잘 안 보이는데? 음, 잘 귀엽지 않, 잘 귀엽지 않습니다.
그 저장소이랑 숙소 중에 있는데.
자, 박지훈 그것이 알고 싶다. 정말 그의 실체는 무엇인지. 아, 이 영상을 보고 나니까 너무 궁금해지네. 박지훈은 윙깅인가 윙옵인가? 자, 지금 윙깅이 압도적으로 많은 상태에서 이제 예, 우리가 의혹을 제시할 수밖에 없는 게 뒷부 후반부로 갈수록 윙옵의 모습이 지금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진영 씨 생각은 어떻습니까?
어, 저는 어, 처음에는 윙깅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어른이 되는 것 같아서 윙옵인 것 같습니다.
윙옵으로 지금 가고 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가면 갈수록. 징호, 그러면 지금 윙깅과 윙옵 퍼센테이지가 어떻게 됩니까?
어, 약간 어, 한 육십, 육십 대 사십으로 약간 윙옵이 이긴 걸로 생각해요.
윙옵이 육십 퍼센트. 아, 이렇게 되면 지금 그 옆에서 지켜보신 우리 멤버들이 이 대 일로 윙옵이 지금 또 압도적인, 본인 생각은 어떻습니까?
어, 그쵸.
숙소지훈이가 저장소
그쵸. 요새는 숙소 지훈이가 좀 많이 이기고 있는 것 같죠.
윙옵이다 싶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씩 밝혀지고 있는 우리 지훈 씨의 실체입니다. 그렇다면 다음 상영작도 한번 빨리 만나봐야 되겠죠. 두 번째 상영작 지훈 씨 제목을 발표해 주시죠.
네, 고삼 메이의 고백이라는 제목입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에도 지금 이제, 이제 대학 입학을 또는 이제 스무 살을 앞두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올해 고삼이 되시는 분들도 예, 많이 오셨어요. 예, 오늘 많은 힘을 얻어 가실 텐데 그 시기를 잘 견뎌오고 잘 극복한 우리 네 분이 한 말씀씩 좀 해주시겠어요? 지훈 씨부터.
네. 어, 뭐 힘든 날도 있을 거예요. 뭐 짜증날 짜증나는 일도 분명히 있으실 텐데 네, 이 또한 지나라, 지나가리라 생각하시고. 네.
어, 지금 욕한 거 아니죠? 네. 잠깐만, 요거 한번 제대로 rewind 해볼게요. 자, 판독 들어갈게요. 아, 발음이 꼬인 거예요. 발음이 꼬인 거예요. 예, 예.
아, 네, 네.
없었던 일로 하고 다시 한번, 예.
네.
이 또한 뭐라고요?
죄송합니다. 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네, 생각하시고요. 네, 어, 이렇게 공부만 너무 공부만 해야 한다는 압, 그런 압박 가지지 마시고 또 여행도 가시고 친구들이랑 재밌게 노시다가 또 자기 할 거에 이렇게 열심히 이, 어, 뭐지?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막 그런 스트레스 안 받으시면 좋겠어요.
네.
네.
인생의 선배로서 예, 조언을 해주셨고, 진영 씨 선배로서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제 인생 선배인가요? 지훈이 형보다 한 살 어리면 동갑 아닌가요?
동갑으로서 친구로서 한 말씀 해주시죠.
그쵸? 친구로서 그러면은 어, 어 친구야, 어, 뭐 내가 뭐 더 잘난 건 없지만 음, 항상 노력하면은 될 거라고 믿고, 그리고 너 하는 일에 너가 항상 긍정적이고 행복해하면서 했으면 좋겠어. 화이팅.
아, 멋진 응원이었습니다. 이제 아쉽지만 세 분을 보내드려야 돼요. 너무 아쉽죠? 그래서 그냥 가시면 아쉬우니까 세 분, 우리 지훈 씨한테 오늘 정말 메이와 지훈 씨의 특별한 날이니까 지훈 씨에게 하고 싶은 얘기를 릴레이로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특별한 음악을 준비했거든요. 음악에 맞춰서 세 분이 지훈 씨에게 그동안 못다한 얘기, 쑥스러워서 또는 뭐 좀 그래서 얘기하기, 남자끼리 얘기하기 뭐해서 그랬던 얘기 다 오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악 주시죠.
네.
우리 진영 씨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훈이 형, 어, 이거 좀 진지해야 되는 건가요?
네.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자유롭게죠? 어, 항상 우리 메이 여러분들과 항상 행복하고 메이, 메이 여러분들을 항상 음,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런 비타민 같은 <laughs> 존재가 됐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형이랑 항상 이렇게 연습도 하고 형이 예, 형 연습도 같이 해주고 장난도 많이 쳐주고 같이 놀아주는 거 너무너무 좋았고 울지 말고 그리고 그리고 정말 이제 형 곁에는 우리 메이 여러분, 메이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항상 메이 여러분들 행복하게 해주십시오.
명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냥 감탄만 하다 끝났네요.
네, 메이, 메이짱, 저도 생일 오월이에요.
어,
네, 맞아요.
저도 오월이에요.
와,
네.
다 메이네요.
메이, 메이.
예.
네.
아, 저도 메이 할게요.
메이, 메이 봐요, 메이.
그러면 메이.
네, 좋습니다. 나한테 들어오세요. 네.
어, 여기 지금 메이들입니다. 다. 지성 씨 몇 월입니까?
저도 달을 바꿔야 하나요?
<laughs>
저는 네, 삼월 달입니다.
아, 아유, 두 달만 있으면 메이인데요.
멀지 않아요.
자,
멀지 않아요.
멀지 않아요. 예. 자, 오늘 함께 해주셔서 더욱더 빛났습니다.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쉽지만 세 분 이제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진영이 형.
여러분, 배진영 씨, 윤지성 씨, 김재환 씨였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좋아.
네, 비가 오피해야죠.
안녕. 감사해요.
안녕히 가세요. 아.